19 값진 목숨 바친 수원의 잔다르크 이선경. 조국의 광복을 보지 못하고 홀로 죽어간다는 것은 외롭고 쓸쓸한 일입니다. 광복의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하고 홀로 눈을 감는다는 것은 외롭고 슬픈 일입니다. 19 값진 목숨, 일제의 극악한 고문으로 쓸쓸히 떠났건만 오래도록 찾지 않아 무덤조차 잊힌 구십성상. 임이여, 조국의 무관심을 용서하소서. 조국의 비정함을 용서하소서. 이선경 지사는 한일 병탄을 반대하고 조선 독립을 계획할 것과 독립운동으로 감옥에 들어간 가족을 구제하고자 구국민단 조직에 참여하여 구제부장을 맡았습니다. 수원 3일 여학교를 졸업하고 경성여자고등보통학교 3학년 1학기 때 구국민단 사건으로 퇴학당했으며 구국민단에서 활동하다 잡혀가 받은 고문으로 19의 나이로 순국의 길을 걸었습니다.